예, 사람은 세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탈무드에 보면 사람은 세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태어나면 부모가 지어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의 뜻은 다 잘 되라고 지어준 이름이지요. 그런데 또 살면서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나에게 붙여주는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별명이라고도 하죠. 또 닉네임이라고도 합니다. 아, 저 사람을 부를 때에 뭐라고 부를 것인가. 어. 그 다음에는 죽은 후에 부르는 이름, 좋은 이름을 가르쳐서 명성이라 그래요. 예. 악한 자의 이름, 살인자의 이름으로 남기면, 우리나라의 유명한 살인자 고재봉이라는 거, 저는 어릴 때 고재봉 아세요? 도끼로 사람을 막 때려 죽인 사람. 예. 그런 이름은 어? 영원토록 그냥 수치스러운 이름이잖아. 사람을 죽인 이름. 그래서 악한 이름을 남긴 사람도 있고 명성을 남긴 사람도 있어. 그래도 사람이 사람같이 살려고 하면 내가 죽은 후에를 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죽은 후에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아무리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잘 산다 뭐 한다 해도 사람들이 볼 때에 나를 째째한 사람으로, 그냥 사람을 볼 때에 좀 평가가 그렇게 안 좋으면 그게 가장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그리스도인들이잖아요. 예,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사람을 평가하게 된다면, 나누면 두 종류의 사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있고 인간 자기 중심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사람은 지난 주일 오전 예배도 설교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삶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거야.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다. 내가 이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는가? 좀 그걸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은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니까 어? 뭘 하든지 그 사람은 삶의 목적이 분명하고 안정되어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한, 내가 지금 서 있는 나의 현실에서, 내가 서 있는 우리 교회를 섬기는 그 현실에서 나의 직분과 나의 사명이 하나님이 지금 나의, 나를 통해서 우리 하늘채 교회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나는 그 뜻을 이룰 수만 있다면 소원이 없겠다. 여러분, 이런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합시다. 내가 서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에게는 가난해도 괜찮아. 어떻게 해서 그 사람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안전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중심으로 자신의 이익과 이생의 자랑과 육체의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은 가르쳐서 중심이 자기 중심이에요. 이 사람은 자기 중심에 맞고 이럴 때는 열심을 잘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에게도 잘하는 것 같지만은 자기하고 안 맞으면 틀어지면 안 돼. 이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을 우리 인간은 우리 마음속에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면 그 자체가 불행이기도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우리 배후에는 인간은 피조물이에요. 한번 더 합시다. 나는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배하든지 악한 영이 지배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나를 지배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과 사울을 두 사람을 비교했어. 그런데 재밌는 것은 본문에 제가 말씀을 읽고 본문을 정하다가 가만 보니까 이게 얼른 생각난 게 지금 사울은 창을 들고 설쳐. 오늘 본문 잠깐 십 절에 십육 절에 보면 창을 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두 번이나 던지고 창을 든 사람이야. 그런데 다윗은 뭘 들었어요? 수금을 들었어. 이것은 뭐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를 들고 있는 거야. 오늘도 우리 종혁이가 그냥 피곤하실 텐데 이 바이올린을 치고 이 바이올린 치고 그래 마음을 다해서 제가 감사해. 근데 이 다윗이 이 수금을 칠 때에 마귀가 사탄이 떠나갔어. 예. 그 이 사울이 너무너무 두렵고 그냥 마음이 번뇌하고 얼마나 악령이 지배하니까 하루 종일 떠들면서 다녀. 여러분들 사탄은요 정함이 없어. 그러니까 막 떠들고 흥분되게 만들고, 여러분 그런 곳에는요 자칫 잘못하면 마귀의 역사 앞에 종되어서 살아가는 거야. 성령의 사람은요 그렇지 않아요. 항상 어떤 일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어? 적군이 쳐들어와도 가만히 있을지어다. 하나님 의지하고 그런 배짱이 하나님께서 담대함과 배짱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조급하고 날뛰는 데서는요 천하의 사람들이 모이고 해도 안 돼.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시는 곳에는요 담대함과 평강이 주어져야 돼. 그래서 목회하면서 가는 것은 목회하다가 막 마음이 분주하고 복잡하면 아 이거 하도 하나님께서 기뻐 안 하겠다 안 하는 게 좋아. 그런데 어떤 거는 참 내 힘이 부족하고 안 되는데 그 기도하고 마음속에 평강이 오고 기쁨이 오고 찬송이 오면 기대가 돼. 하나님이 모든 결과를 잘 되게 해주시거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를 주장하게 하라 했어. 한번 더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의 마음속에 평강이 있도록 네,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마음이 지금 흐트러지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복잡하고 분노가 치솟고 내 마음속에 감정이 나오고, 그것 가지고 기도하면 안 되잖아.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잖아. 하나님 앞에서 평강이 주장하도록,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이게 있어야 돼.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선을 행할 수가 없어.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은 분주하고, 이 사울이 보니까 하루 종일 뛰어다니면서 떠들고 돌아다녀. 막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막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누가 지배해서 그래? 악령이 그를 지배하니까. 그리고 여기 또 어, 좀 재밌는 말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한번 더. 사, 저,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여러분들, 이게 왜 이런 일이냐면 그 앞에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면 사울이 왜 시험 들었어? 사울도 성령 충만 받아갖고 은혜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했을 때 은혜를 받았잖아요. 하나님, 나는 참 베냐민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어떻게 왕이 되겠습니까? 겸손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기름 부어서 등용받았어. 그런데 교만해가지고 자기 기념비를 세우고 어? 하나님의 선지자가 어? 제사장이 할 일을 자기가 대신하고 마음이 조급하니까 어디 찾아가면, 여러분들 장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성령 떠나고 나면요 마음이 조급하고 불안해가지고 점쟁이 하는 말도 귀 싹 들어온다니까. 점쟁이 찾아간 사람이 사울이잖아. 예? 별짓을 다 한다니까. 그러니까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렸다는 것은 뭐냐면, 처음에 사울은 성령 충만 받고 다윗이 승리했을 때도 같이 기뻐했어. 그런데 그 마음에 여인들이 노래 한 가락 부르는데 그게 시험이 들은 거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불렀는데 마음속에 그냥 분노가 일어났어. 어? 여러분, 이게 악한 영이 지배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사람은 그럴 수가 있어요. 사람은 시험이 들 수가 있어. 그렇지만 절대로 마음에 분을 품고 해를 넘기지 마. 여러분 건강에도 해로 안 좋아. 여러분들 절대 마음에 분을 품고 해가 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성경에 가르쳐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이 악한 영이 역사하니까 이 사울의 마음속에서 어, 그, 어, 그 이튿날 십 절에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어? 밤새도록 미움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이 얼마나 나중에 강해. 여기 힘있게 내리매 하는 이것이 성경 원어에 보면 어? 그냥 강력하게 돌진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마귀가 이제 자신감 얻었다는 거지. 야, 밤새도록 그 여인이 한 말에 대해서 괘씸하고 이 다윗 이놈이 말이야, 어? 저기 나보다도 더 인기가 좋고 저거 잘못하면 내 권세를 빼앗기겠다 이런 마음이 막 밤새도록 들어오고 나니까 그 다음날 이튿날 사울에게는 악령이 힘있게 내려버렸다는 거야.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야. 악을 밤새도록 품고 나니까요, 그 악이, 사탄이 이제는 온 마음과 전체를 지배하고 자신감 얻어가지고 마음대로 사울을 부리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마음에 힘들고 어려울 때도 그날 밤에 그 마음 품고 잠자지 않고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다 내려놓고 주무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있고 영육간의 강건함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에 분노 찬 대로 자면 안 되는 거야. 이 사울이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돌진하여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댄다. 하는 일이 전부 다 그냥 이제는 그냥 마귀가 하라는 대로 막 마음대로 하고 다닌다는 거야. 어? 이게 여러분들 성경적 의미가 분명한 거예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것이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이야. 예? 우리가 화가 날 수 있어도, 근데 죄를 짓는 자리까지 나가면 안 돼. 행동을 하면 죄를 짓잖아. 내 마음속에는 시험이 올 때에 기도해서 물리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짓는 데까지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분이 있는 것을 놔두면 죄를 짓고, 어? 그래서 그 우리 마음속에 시험 들고 나중에는 마귀가 강하게 지배하니까 하루 종일 하는 것이 뭐냐면 마귀 시키는 대로 막 떠들고 돌아다니면서 어? 이놈 죽여 살린다 막 이런 식으로 다니. 사울이 분노를 밤새도록 가지고 있으니까 악령이 그 이튿날 힘있게 내려버렸다. 예? 돌진했다는 거예요. 악령이 완전히 자신을 놓고 이제는 너는 내, 내, 내 쫄병이야. 너는 막 왕이라도 너는 내 시키는 대로 다 한다는 거야. 이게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사탄이 완전 지배받으면요, 그렇지 다 해요. 왜 보세요. 저 이북의 김정은이 한번 보세요. 올림픽을 따서 금메달 따면 예를 들어서 뭐 김계순인가 이계순인가 뭐 그, 어, 그 금메달 땄잖아. 금메달 땄으면은 온 나라 사람이 야, 대한민국 어? 우리나라를 살렸다 살렸다 우리나라에 금메달 따고 오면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이 나라 살렸다, 우리 축구 살렸다 이러면 대통령도 손흥민 손흥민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이북에 있는 이 마귀가 지배를 하니까, 이 사탄이 지배하니까 자기보다 인기가 좋은 것을 용납지를 않아. 그러니까 올림픽을 때도 그냥 혹시라도 잡혀갈까 싶어가지고 막 장군님께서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쨌든 전부 다 자기를 칭송해야 성이 풀리는 것이 마귀에게 지배를 받는 그 독재자들의 마음이야. 이 사울, 사울이 딱 그런 짓 아니에요? 이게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 교만한 자들에게 역사하는 사탄의 역사라는 거예요. 예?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니, 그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는 사람과 사탄이 그냥 힘있게 내리는 사람하고 차이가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어? 이 성령의 은사를 체험했잖아, 사울이. 그런데 내가 깨어있지 아니하니까 마귀에게 용납해버리니까, 마귀에게 나게 침노당하니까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때로는요, 예수 믿다가 타락한 사람들이 더 교회 오기가 더 힘든 경우 많아. 오히려 새신자들은요, 믿음이 쑥쑥 자라는데 교회를 다녀보고 막 그냥 모태신앙이라고 이런 사람들이 모태신앙이 살짝 잘못하면 니은자가 붙어갖고 못된 신앙 된다니까. 그래가지고는 교회 다니는 사람 비판이나 하고 물어 뭐 얘기하면 아는 것은 많이 들어서 아니까 나 다 알아, 나도 다 해봤다 그러고 말이지. 그래가지고는 사탄의 역사 앞에서 사탄이 하는 짓 다니고 하나님 멀리 떠나서 그렇게 살아가도 배짱 있게 살아가지만 여러분 나중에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전에는 믿음의 사람이요 은혜스럽고 사랑스럽게 생활했던 사람이 변질되면 불신자보다도 더 악한 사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공산주의를 가는 마르크스 레닌도 기독교인들 아니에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너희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을 항상 잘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라를 지키려고 와 있으지 마. 우리 할 일은 내 마음을 잘 지키는 여기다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잘 지켜야 돼. 교회가 기독 손자들이 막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지키고 막 성령 충만하면 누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건드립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게 항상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을 지배하는 자가 되면 성령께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니까 이스라엘을 이기기로 하나님 작정하시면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를 하루아침에 다 무너뜨리시는 그 권세가 여호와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어? 인간이 뭐예요? 인간이 떠드는 인간들이 막 세계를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그 수명 코에 당 코에 오늘 밤이라도 코에 호흡만 딱 다들으면 딱 엎드려 꼼짝 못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인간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있지 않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사울의 모습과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는요, 사울의 모습과 다윗의 모습만 비교해야 돼. 사울은 뭐 들고 다닌다? 창을 들고 다니고, 다윗은 수금을, 뭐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사울, 다윗이 수금을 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은혜 생활하니까, 그가 수금을 타니까 사울에게 있던 악령이 떠나갔다. 여러분들 회복되었다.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은혜스러워지고 깨끗해지고 거룩한 영이 되고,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이런 수금을 잘 타야 돼. 교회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들이 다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교회 오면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 뭐 나라가 뒤죽박죽 되든 말든 일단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천지를 창조하신 대주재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기에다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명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예배드려봐. 하나님이 그 시간에 어떤 역사를, 하나님의 영이 지금 이미 다 해놓고 기다리셔. 다니엘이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자가 딱 기다리고 다 해놓고 준비하고 있어. 이게 여러분들 성령의 역사 보이지 아니하는 어? 세계를 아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은 어? 보이지 아니하는 것을 통해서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야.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지배하는 다윗, 사울은, 다윗은 항상 담대해. 창을 가지고 왕권을 가지고 군사를 다 거느리는 사울은 왜 그렇게 두려움이 많아? 다윗에게 뺏기면 그 목동이잖아. 목동. 다윗은 그 목동을 보면서 두려워하는 거야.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인간 별 수 없어. 여러분들 권세 가지고 군대도 동원할 수 있는 힘 가지고 장관들을 거느린 이 사울은 벌벌 떨고 번뇌하고 하루 종일 떠들어 도다녀. 그렇지만 다윗은 수금을 들고 다니면서 악령 떠내보내고 찬송 부르고 감사와 찬송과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다윗, 다윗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울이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을 피하였더라. 예? 여러분 오늘도 참 다윗은 사울을 대항하지 아니했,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참 하나님 앞에서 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수금 가진 다윗을 두려워했다. 예? 여러분들 창을 가진 사람이 바이올린 치는 종민이를, 종혁이를 부러워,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니까. 이게 오늘 이 창과 어? 여러분 수금을 비교하면서 성경에서 수금 들는 자가 겁나는 자이지 창 든 자가 겁나는 자가 아니야. 여러분들. 인간의 머릿속에서 인간 중심으로 눈을 가지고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자는 창을 든 자가 이기고 창을 든 자가 다윗 죽이고 다윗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 보면 여러분들 수금을 든 자가 창을 든 자를 이기고 물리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삭이, 예? 광야에서 땅을 우물을 파잖아요. 광야는 먹고 살고 지금 양을 살려고 하면 우물 없으면 못 살아. 그러니까 제일 먼저 우물을 파는 거야. 남의 나라에 가가지고 우물을 얻어먹는 것도 한두 번이지. 그러니까 우물을 팠는데 우물을 탁 파서 물이 펑 쏟아졌어. 이제는 그냥 살만할 때 되는데 그 원주민들이 와가지고 이거 우리 땅인데 너 이거 우물 파는 거 가만히 있다가 우물 다 우물이 우리나라 같으면요, 집 짓는 거와 똑같아요. 우물을 파는데 오 미터씩 파야 되니까. 그게 옛날에 우리나라에 뭐 크레인이 있나요? 뭐가 있나요? 전부 그냥 손으로 파는 거 아니에요? 그걸 팠는데 물이 쏟아졌는데 원주민이 와가 내놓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삭이 싸움을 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에서 사람 죽이고 한 사람이라도 자기 집안에서 누가 다치고 죽고 하면은 그걸 안 봐가지고 양보를 했어. 그래 다른 데 가서 또 우물을 팠어. 또 우물 파니까 또 터나왔어. 그래 또 와가지고 야 내놔. 그렇게 파놓으니까 이 나중에 이삭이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살란 말입니까? 내가 파면은 이렇게 하는데 이게 싸움하면 서로 살인 벌여지고 안 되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아버지에게 축복한 축복의 땅을 너에게 다 줄게. 걱정하지 마. 그래가지고 또 땅을 팠더니 르호봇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했는데 나중에 그럴 사람들 쫙 찾아와가지고 그 장, 그 장, 장군, 장관과 백성들이 찾아와가지고 그 이삭에게 와가지고는 그 사랑과 양보했던 이삭이 뭐 두렵다고 그들이 찾아와가지고 보니까 그들이 두려운 거야. 무기를 가지고 전에는 빼앗을 때는 자기들이 담대하고 이기는 것 같았는데 어 양보하고 양보하고 사랑으로 다 양보하고 또 가서 우물 파주는데 가만히 보니까 자기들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저 사람 마음에 뭐가 들었길래 우리가 그렇게 애를 먹여도 눈썹 깜빡 안 하고 욕도 하지 않고 싸움할 생각도 안 하고 다 우리에게 주고 또 가서 우물 파고 또 가서 우물 파니까 그분들에게 마음이 두려운 거야. 야, 이분들 건드리다 큰일 나겠다. 그리고 우물을 발견하고 파는 것도 그게 보통 축복이 아닌데 이렇게 이 사람들은 가는 곳곳마다 파니까 우물이 터지니까 그분들이 두려운 거야. 그래서는 우리를 좀 살려달라고, 두렵다고, 우리하고 화친합시다. 우리가 잘못했다고. 그래갖고 화친을 맺어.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 한국에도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교회가 일어나면 이 운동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어, 교회를 아짜보면 뭐 교회에서 무슨 창조론을 얘기하니까 뭐 탈레반이라 이런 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무릎 꿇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이럴 때가 저는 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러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이 탈레반이면 너는 그러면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다고 얘기해? 안 물어. 그거 왜 안 물어보는가 모르겠어. 그러면 진화론이라. 너가 할아버지 원숭이 맞나? 확실히 대답을 해봐요.
이 세상에는요, 창조론만큼 이 세상이 존재된, 누가 창조했느냐가 창조론만큼 명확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철학자들이, 그 당시 유명한 철학자들이 다 세상의 근원을 말할 때 어떤 사람은 불이다, 물이다, 수소다, 원자다, 별짓을 다 했지만 대답이 자기들끼리도 대답을 낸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러분들, 이 땅에 있는 모든 종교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을 성경이 선포한 거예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보다 명확한 것이 없어요. 그러면 자기가 내놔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탈레반이면, 근본주의면, 우리가 무식한 자면 한번 내놔보라는 거야. 기껏 내봐야 진화론밖에 내서, 너가 할아버지가 아메바에서 나왔냐? 너가 할아버지가 메뚜기에서 나왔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참 이 기독교가 이걸 망신을 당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야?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교회는 창을 드는 것보다 수금을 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은혜 생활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을 쫙 연결하는데 돌로 칠 때 도불, 토부를 켜고 또 칼로 죽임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이런 데에도 그 사람들의 얼굴이 늘 기쁘고 환했어. 그 사람들은 더 나은 본향이 있는 것을 알기 때문이었다. 이 세상에 뭐 지금 믿음의 사람들이 한국 교회가 너무 세상에 축복받고 세상의 것만을 자꾸 자랑하다 보니까 천국의 소리를 많이 안 했어요. 저도 천국, 천국에 대한 설교를 많이 안 한 걸 이번에 요즘 많이 회개해요. 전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축복인 줄만 알지, 천국의 주님 만날 때 이 땅에서 고난받고 희생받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것이 복된 생활인 것을 가르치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어. 여러분들, 믿음의 선조들은 다 그런 고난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했어. 그래 로마 나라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는데 그들이 한결같이 죽을 때마다 사형시키고 고난을 디는데 전부 천사의 얼굴처럼 기쁨으로 사랑으로 이겨내니까 나중에 그들이 손들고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 국가로 공인되잖아. 기독교 교인은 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 기독교 나라로 선포됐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을 좋아했는데 와, 위에서, 위에서부터 복음 받아가지고 기독교 나라가 된 나라가 바로 로마 나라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는 놀랍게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한국에는 지금 정치가 더 기독교인들도 많고 하는데 이분들이 회개하고 진정으로 성령 받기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들은 뭐 있어? 하나님 의지 않는 자들은 입으로 떠들고 돌아다니기만 하지 악령의 지배를 받는데 뭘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담대하게 성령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참 이 이삭, 이삭같이 그렇게 양보하는 것 같아도 이삭 앞에서 다 무릎 꿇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를 보여준 것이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한 것이 인간의 강함보다도 낫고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인간의 지혜로움보다 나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혜는 뭐예요? 지혜는 예수님을, 예수님 기쁘시게 사는 것이 참 지혜라고 성경에 말, 잠언서에 말씀을 했어. 어? 여러분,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 지혜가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십자가의 도가 어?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 능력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 속에 지혜가 있거든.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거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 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예? 예수, 예수님 안에, 예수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사는 사람입니다. 예? 돈 따라가 살아보십시오. 결과가 어찌 되는가. 근데 예수님 잘 믿으려고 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사람이 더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육간에 동산과 부동산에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예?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였지. 그러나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걸 하나님이 보여주시잖아. 십구 세기에 그 수술이 이제 처음으로 그 의학이 발달해가지고 수술이 나왔대요. 근데 처음에 수술할 때 사람들이 수술하고 나면 요거 딱 뭐 아픈 거 잘라내고 키우면 살아야 되잖아. 근데 수술한 환자들마다 구십 퍼센트가 죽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이게 무슨 일이지? 수술하면 살아야 되는데 왜 죽지? 그래가지고는 그걸, 그걸 사람들이 야, 수술하면 다 죽더라. 이제 이게 소문이 퍼진 거야. 분명히 이 수술하면 딱 살아야 되잖아. 그런데 조지프 리스토라는 사람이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 그러니까 이 소독 균이 보이진 않잖아. 그래서 수술 도구를 불에 구워가지고 수술을 하니까 그때부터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사람들이 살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도 아니하는 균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수술 도구를 불에 구워가지고 수술하니까 다 살아나더라는 거야. 이걸 어떻게 아느냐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데 보이지 아니하는 뭐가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신앙을 알고 보이지 않는 하늘 천국을 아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이 없는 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술 도구를 불에 구워가지고, 그 우리 옛날에 우리 그 한국에도 뭐 뭘 우리 뭐 종기에 고름 따고 할 때 보면 바늘 가지고 불에다 이렇게 구워가지고 탁 찌르고, 그게 다 수술 도구에 그 보이지 아니하는 불에 구우면 그 균이 들어가지 않, 균이 죽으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그 지혜를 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크래프트라는 지금도 세계의 치즈 왕이라고 치즈, 치즈 회사가 있어요. 크래프트라는 그 치즈 왕은 그 사람이 처음에는 치즈를 조금 만들어 가지고 집집마다 배달을, 배달하면서 먹고 살았어. 그런데 그 사람이 자꾸 늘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면 치즈를 잘 만들고 어떻게 하면 장사를 잘 하겠는데 늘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자꾸 지혜를 주시니까 나중에는